괜찮으세요? 반장님! 여기 사람이 다쳤습니다! 괜찮으세요? 여기 목재 가공장인데요. 지금 사람이 다쳤습니다. 빨리 좀 와주세요. 빨리요, 빨리!
가이드라인 미표시, 목재 사이 톱날 물림, 개인보호구 미착용, 과도한 힘으로 작업.
괜찮으세요? 반장님! 여기 사람이 다쳤습니다!
원형톱 안전수칙 미준수로 인해 발생한 사고. 원형톱 작업 전 안전덮개의 작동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톱날이 목재 사이에 물림이 없도록 작업해야 합니다. 원형톱으로 길게 켜는 작업 시 가이드라인을 표시하여 작업합니다. 작업 시에는 반드시 개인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.